어머나, 꽃이며 막 연못도 있는데?
비단잉어가.
여기, 아.
어머, 이거 뭐야?
어, 아, 내가
아, 뭐, 모자?
뭐 만들려고?
준비했잖아. 오케이.
아,
아,
아, 엄마 앉아. 응. 엄마, 봐봐. 이, 이 주변을 봐봐. 야, 이게 농장이야.
그러네.
어머나, 어머나.
아, 농장.
와.
진짜 바람 부니까 좋네.
그래서 또 여기 가만 앉아 있는데 행복한 거.
어머, 너무 좋다.
그게 가장 행복한데 또 뭐 시키려고 이렇게 해놨어?
준비한 이벤트예요. 이게 뭐 일 시키려고 일할 일 없어요. 이제 즐길 일만 남아있다. 뭐 이렇게 보면 돼.
그래, 이거 갖다 우리.
오케이.
어, 사장님 오시네. 아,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아, <laughs> 통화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천수 엄마야.
아, 그러세요?
잘생겼죠?
예, 그럼요.
저랑 닮지 않았나?
아.
우리 싫어.
아, 천수 고모입니다.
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내 이름하고 내가 놀러 와서 이천수 엄마 이거 하지 말래니까.
왜 안 쳐놨어? 그럼 가만히 앉으라고 앉아.
고모도 이천수 고모 하지 말래니까.
아, 하지 마야 돼?
늘 이거는 이제 홉입니다. 홉.
예?
홉, 홉.
예?
네, 호프.
어.
응.
그래서 그 맥주집을 호프라 그러잖아요.
네.
호프, 호프집. 이 홉이 이제 향하고 이렇게 거품 이런 걸 좌우를 하는 거예요.
아, 예.
그래, 이걸로 맥주를 만드는 거야,
아, 맥주 안에
네.
진짜?
이거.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드시면 맥주 맛이 약간 나요.
들어가는.
술 좋아하잖아, 먹어.
네, 이게 맥주의 원료로도 쓰지만요.
응.
맞네.
이제 이게 그래서 오늘은
아.
응.
한번 홉 니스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한번 이렇게.
고모, 엄마, 고모, 봐봐. 지금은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쓸 모자를 꾸미는 거라 즐기시면 됩니다. 즐기시면.
음, 그러자고. 한번 해보자고.
아,
저렇게 모자에다 꾸미는 거야. 오, 재밌겠다. 저거 완전히 너무 힐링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엄마랑 고모 힐링이 되나 봐. 이거 집중해갖고 하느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럼,
어, 말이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되네.
지금 그 사장님 말대로 정말로 이게 집중이 되네.
말이 없는 게 아니고, 그럼 너가 더 잘할까 봐 <laughs> 샘나서.
어머머머머머머머.
얘가 이상해. 근데,
화려한 색깔이 나오기 시작하지.
아, 이거 이쁘다.
오, 예쁘다.
응.
응, 화려한 게 한몫하지.
어, 너무 이쁘다.
아, 응.
이제 모자 다 만들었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오케이.
한번
써봐.
모자 만들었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써보라고? 안경이
저는 근데 균형감을 만들어서 만들었어요.
불안해.
이렇게.
어머, 이쁘다. 쟤 제대로 했네. 아, 손재주 좋다, 내 아들이야.
어, 뭐, 뭔들 안 이쁘겠어.
우리 엄마의 칭찬은 정말 대단하네요.
네, 네.
예.
다 이뻐.
오.
괜찮아? 내가 뭐 엄마가 만든 거라?
오, 이뻐, 이뻐. 어, 정말 괜찮아. 너무 이쁜데?
오, 예쁘다.
어.
네.
엄마, 원래
고모도, 와.
어머, 저거, 저거 센스 있게 되게 잘 만드셨다.
이뻐?
확실히 이제 이 꽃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화려하고 이쁘네.
진짜.
오.
야, 이거 웬일이니?
자연하고 이렇게 굉장히 어울리네요, 진짜.
그러니까.
짠.
뭔가 로빈훗 시대 있잖아.
야, 이뻐.
그거 같이 한번 찍었는.
우리 신우 이뻐, 오랜만이야. 이뻐. 진짜 이뻐.